이 부분에서 이미 너무 많은 것이 해결되는 것을 봅니다. 에베소서 1장에 가보십시다. 신약성경 311페이지 에베소서 1장 23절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교회는 일단 성경에서 교회라고 얘기하는 건 신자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의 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 성자 하나님이라 그래도 되고 성부 하나님이라 그래도 되고 삼위 하나님이 다 동원되는 표현입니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충만의 존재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지키고 옳고 그르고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충만으로 채워져야 하는 대상이요, 목적입니다. 처음에 창조 때부터 허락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구원이 왜 이루어져야 하느냐 할 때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의 형상대로 지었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신약적인 표현을 쓰자면 이제 구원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라는 개념입니다. 혈육 같은 관계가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사랑에 의한 사랑을 내용으로 하는 그 긴밀한 일체의 장엄함과 영광됨과 충만함으로 우리를 지었습니다. 그걸 따라서 그러니까 우리는 그의 자녀고 이 신적 충만과 영광을 하나님께서 포기하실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신적 형상으로 지은 그 본래의 목적을 회복하며 완성하는 것입니다. 그 구원은 뭐냐? 죄와 사망에서 구원함을 얻고 영생 복락을 누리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만 그건 사실 표현으로서는 굉장히 가난하고 굉장히 피상적인 것입니다. 더 깊이 얘기를 하자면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충만해지는 영광입니다. 그건 성경에 얼마든지 약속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에 가보십시다. 4장 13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라입니다. 이것이 인간이라는 존재의 근본적인 본질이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의도요, 약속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런 요구를 하죠. 마태복음 22장으로 가봅시다. 이런 설명과 말하자면 요구를 합니다. 어떤 요구요? 이런 요구.
22장 36절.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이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율법과 선지자, 성경 전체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곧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랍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의 형상인 탓입니다. 우린 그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아 성삼위 하나님과 우리가 말하자면 사랑의 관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은 다 한 형제 자매요. 말하자면 혈육들입니다. 이 사랑한다는 것, 그래서 함께 화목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징이며 또 오늘날 우리 구원 얻은 성도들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의 충성심과 열심이 이웃에게까지 이렇게 그 행동으로 나타나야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닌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에 있어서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는 물론이고 인간끼리도 그렇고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에 대하여 인간은 화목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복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왜 이러냐고요? 죄를 지어서 온 세상이 저주를 받습니다. 저주 아래 있죠. 그래서 모든 자연이 인간에 대해서 적대적이 되는 겁니다. 해함이 있고 상함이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에 대해서 서로 해하지요. 그러니까 신앙의 가장 가장 근본적인 변화나 이해나 원리가 뭐냐 그러면 이겁니다. 화평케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